신동엽, 현역가왕 이는 최고의 드라마, 에녹, 황민호, 진해성 탈락 충격 실체. 현역가왕 이에서 우승 후보로 거론된 에녹, 황민호, 진해성 등이 탈락됐다는 충격적인 루머가 확산된 가운데 신동엽은 이십일일 방송되는 본선 삼 차전 이 라운드에 대하여 지금까지 본 중 최고의 드라마라고 극찬했습니다. 방출 유력 후보 십구 위 에녹은 여기 진짜 잔인해 라고 눈물을 글썽였고, 이십 위 황민호는 필승의 기운을 토해내는 필살기의 무대를 선보입니다. 이십일일 방송되는 본선 삼 차전 관전 포인트는 무엇인가? 지난주 칠 회차 시청률 십일 퍼센트를 기록한 현역가왕 이가 십일 점 구 퍼센트를 보인 미스터트롯 쓰리를 과연 따라잡을 수 있을 것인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꼭 보답하겠습니다. 현역가왕 투 엠씨 신동엽은 이십 명의 현역들의 피 튀기는 점수 뒤집기 쇼가 가동되는 본선 삼 차전 이 라운드에 대하여 극찬을 아끼지 않은 가운데 오는 이십일일 화요일 방송될 팔 회 관전 포인트 세 가지를 공개했습니다. 엠비엔 태극 마크를 향한 남자들의 혈투, 현역가왕 이는 닐슨 코리아 기준 육 주 연속 화요일 예능 시청률 일 위를 꿰찬 것은 물론 지난 십사일 방송된 칠 회에서는 해당 일에 방송된 전 채널 전 프로그램에서 시청자 수 일 위를 차지하는 쾌거를 달성해 대항마 없는 독보적인 인기를 자랑했습니다. 이는 전주 대비 칠만 팔천 명이 증가한 놀라운 기록입니다. 특히 지난 칠 회에서는 준결승전으로 직행하는 열한 명을 가리기 위한 본선 삼 차전 일 라운드 한곡 싸움이 펼쳐져 파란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오는 이십일일 방송될 팔 회에서는 이 라운드 뒤집기 한판이 담길 예정입니다. 이와 관련 엠씨 신동엽은 지금까지 본 중 최고의 드라마라고 극찬하며 팔 회 관전 포인트를 공개했습니다. 첫째, 점수 이 배 상승, 총 육백 점 배점, 판도 뒤집을 수 있을까? 본선 삼 차전은 총 이 라운드로 진행되며 일 라운드와 이 라운드의 총합으로 준결승전에 직행할 열한 명을 가리게 됩니다. 일 라운드 한 곡 싸움은 두 명이 한 곡으로 대결을 벌이는 상대평가로 연예인 판정단 일 인당 각 십 점씩 백이십 점, 국민 판정단 일 인당 각 일 점씩 백팔십 점으로 총 삼백 점이 걸린 대결로 진행됐습니다. 하지만 솔로 무대로 꾸며지는 이 라운드는 일 라운드보다 점수 배점이 두 배로 껑충 뛰어올라 뒤집는 재미를 더했습니다. 이 라운드 연예인 판정단 일 인당 각 이십 점씩 이백사십 점, 국민 판정단 일 인당 각 이 점씩 삼백육십 점으로 총 육백 점이 걸려있는 만큼 한 방에 뒤집기가 얼마든지 가능해졌습니다.
서혜진 사단이 시청률을 끌어올리기 위하여 반전에 반전이 나타나도록 설계한 것이며, 우승 후보로 점쳐졌던 황민호, 에녹, 진해성 등이 현재 낮은 등수로 위치를 차지한 것도 어찌 보면 제작진이 고도로 섬세하게 설계한 결과가 아닐까 생각됩니다. 둘째, 엎치락 뒤치락 실시간 변화하는 현역들의 반응, 쫄깃한 긴장감. 팔 회에서는 실시간으로 변화하는 현역들의 표정과 모습이 심장을 쫄깃하게 합니다. 솔로 무대로 꾸며지는 이 라운드 뒤집기 한판을 통해 얻은 평가단 점수로 자신의 등수를 예상하면서도 국민 평가단 점수가 공개되지 않는 탓에 끝까지 마음 졸이는 모습을 드러낸 것인데요. 참가자들의 살 떨리고 리얼한 순간을 있는 그대로 볼 수 있도록 꾸몄습니다. 현역들은 대기실에서 자신의 순서를 기다리며 각자의 상황에 따라 때로는 한숨을, 때로는 열광을 보내며 각양각색 폭발적인 리액션을 선사합니다. 웃고 있지만 불안하고 기립박수를 보냈지만 눈물이 날 것 같은 현역들의 롤러코스터 반응은 각본 없는 드라마를 그려내며 현역가왕 투의 또 다른 재미를 이끕니다. 막판 반전되는 이러한 모습을 보고 엠씨 신동엽은 현역가왕 투는 지금까지 본 것 중 최고의 드라마라고 표현을 한 것 같습니다. 지난주 시청률 십일 퍼센트는 물론 경쟁 프로그램인 미스터트롯 쓰리의 시청률 십일 점 구 퍼센트를 뛰어넘을 가능성도 충분해 보입니다. 셋째, 지키거나 빼앗거나 현역들의 필살 무대 총집합입니다. 뒤집기 한판에서는 그야말로 칼을 간 현역들의 필살 무대가 쏟아질 예정입니다. 특히 육백 점이 달린 만큼 그 누구도 안심할 수 없는 상태라는 점에서 현장의 긴장감은 최고조로 들끓었습니다. 더욱이 우승 후보로 꼽히던 현역들이 현재 중위권과 하위권에 머물고 있는 상황에서 현재 중위권인 사 위 신유, 오 위 송민준, 육 위 한강, 칠 위 환희 등은 상위권으로 도약할 수 있을지, 그리고 현재 하위권인 십구 위 에녹, 이십 위 황민호, 십칠 위 신승태 등은 하위권의 반란을 일으킬지 그들이 열과 성의를 다해 준비한 무대에 궁금증이 치솟고 있습니다. 극강의 경쟁을 통하여 시청자들에겐 귀호강을 선사하고 자신들에겐 타고난 역량이 최대한 성장되는 기회를 맞게 됩니다. 팔 회는 넘사벽 무대들이 역대급 눈호강, 귀호강을 안길 것이며 반전과 감동이 쉴 새 없이 휘몰아칠 예정입니다. 한편 에녹과 황민호가 본선 삼 차전 일 라운드 충격의 십구 위, 이십 위를 기록하며 방출 유력 후보로 급락하여 팬들에게 충격을 안긴 가운데 필승의 기운을 토해내는 필살기 무대를 전격 선보입니다. 이십 명 현역 중 총합 상위 십일 명까지만 결승전으로 직행할 수 있는 상황에서 에녹과 황민호는 이 라운드 뒤집기 한판에서 뒤집을 예정입니다. 항간에 떠도는 에녹, 황민호, 진해성이 방출됐다는 유튜브 영상은 모두 가짜 영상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에녹과 황민호는 일 라운드 결과 발표 후 한동안 넋을 잃고 충격에서 헤어나오지 못했던 상황.
먼저 대기실에 있을 때도 계속 상기된 표정을 보인 에녹은 치솟는 불안감에 대기실을 박차고 나가 복도에서도 연습 삼백영을 벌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이 될 수도 있겠다라는 마음으로 무대에 오른 에녹은 자신만의 결정타를 날려 모두의 감격을 일으킵니다. 하지만 무대를 끝낸 에녹이 진짜 여긴 잔인해, 천당과 지옥이 너무 잦아요라는 소감과 함께 눈물을 글썽이면서 무슨 일이 일어난 것일지 궁금증을 높입니다. 무한 긍정이 트레이드마크인 최연소 현역 황민호 역시 이 라운드 무대에 앞서 현역가왕 투 출연사상 가장 조용한 모습으로 안쓰러움을 드러냅니다. 이 라운드 현역들의 필살기 무대를 지켜보며 한숨을 쉬는 등 긴장한 모습을 여지없이 보였습니다. 그러나 진또배기로 정면 승부를 감행한 황민호는 무대에 오르자 언제 그랬냐는 듯이 무대 체질임을 오롯이 증명하며 민호 오빠라는 감탄사까지 이끕니다. 과연 일 라운드 최하위였던 황민호는 이 라운드 무대로 역전의 역사를 쓰게 될 것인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에녹과 황민호는 시청자들의 재미를 끌기 위해서 제작진이 고의로 천당과 지옥을 오가도록 설계한 것일 뿐입니다. 현역가왕 시즌 일 당시 전유진과 김다현이 얼마나 많은 눈물을 흘렸는지 생각해 보시면 쉽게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일, 이, 삼 등을 아무런 부침 없이 줘버리면 오디션의 재미는 하나도 없습니다. 실력자들이 자주 많이 눈물을 보이게 된다면 바로 그 가수는 톱쓰리에 들 것이라고 생각해도 무방합니다. 그런가 하면 현역가왕 투 대표 얼음 왕자 강문경의 백팔십 도 달라진 표정이 포착돼 이목이 집중됩니다. 항상 무표정이던 뽕신 강문경이 현역가왕 투 사상 최초로 환한 미소를 드러내 모두를 깜짝 놀라게 합니다. 게다가 강문경은 현역가왕 투 출연 중 최초로 사랑합니다라는 사랑 고백까지 남겨 현장을 초토화시킵니다. 강문경이 얼음 왕자에서 탈피한 사연은 무엇인지 호기심을 자아냅니다. 한편 티비조선의 미스터트롯 쓰리가 시청률 하락세를 면치 못하며 자체 최저 기록을 경신했는데요. 지난 십육 일 방송된 미스터트롯 쓰리는 시청률 십일 점 구 퍼센트를 기록, 전주보다 일 점 칠 퍼센트포인트 하락하며 시청자 이탈을 확인시켰습니다. 이는 미스터트롯 시리즈를 통틀어 가장 낮은 시청률로 티비조선은 난리가 났습니다. 경쟁 프로그램인 현역가왕 투와의 시청률 격차는 영 점 구 퍼센트포인트까지 좁혀졌습니다. 이번 주에 뒤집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기존 예심 오디션에서 활약했던 이찬원, 정동원, 김희재 등 선배 마스터 여덟 명이 하차한 자리를 이미주, 한승연, 현영이 채웠습니다. 그러나 이들에 대한 전문성 논란과 산만한 리액션이 더해지며 시청자들의 불만이 가중되고 있습니다.
대중과 엇갈린 투표 결과와 개연성 없는 편집 또한 미스터트롯 쓰리의 흥미를 떨어뜨리는 요인으로 지적됐습니다. 트로트 본질에서 벗어난 구성도 시청률 하락에 한몫하고 있습니다. 시즌 원에서 가창력에 중점을 뒀던 것과 달리 시즌 쓰리는 퍼포먼스 평가에 무게를 두며 정체성이 희미해졌다는 비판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미스터트롯 쓰리와 현역가왕 투의 시청률에 골든 크로스가 있을 것으로 예상하시는지 궁금합니다. 성창힐 티비였습니다.